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룸미러 블랙박스 공동구매입니다. 유라이브 블랙박스에서 특별한 가격으로 룸미러 블랙박스 공동구매를 제안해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공동구매할 제품은 총 3가지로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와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얼마 전에 새롭게 발표한 신제품인 R3000 3채널 룸미러 블랙박스 이렇게 3종류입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공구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는 유라이브 공식몰에서 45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 가격은 이 가격보다 130,000원 저렴한 329,000원입니다. 두 번째 유라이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는 유라이브 공식몰 판매 가격이 338,000원이고 저희 공구가는 64기가 제품이 238,000원으로 온라인 가격보다 100,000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얼마 전에 나온 신제품으로 유라이브 R3000 3채널 룸미러 블랙박스로 유라이브 공식몰 판매 가격이 379,000원이고 저희 공구가는 64기가 제품이 49,000원 저렴한 330,000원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R3000 3채널 룸미러 블랙박스는 전방 카메라가 룸미러에 달려있는 일체형 제품이 아니라 전방 분리형 카메라로 일체형 제품이 가지고 있던 단점을 해소시켰으며 룸미러 블랙박스 최초로 급발진 상황을 녹화할 수 있는 3채널 블랙박스로 전후방 2채널의 페달 부분을 촬영하는 IR 카메라가 더해져서 총 3채널 블랙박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IR 적외선 카메라는 페달뿐만 아니라 실내 촬영도 가능하기 때문에 운전자의 상황에 맞게 페달이나 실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장착하시면 됩니다. 각각 제품들의 특색이 뚜렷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룸미러 블랙박스가 필요하셨던 분들은 가장 저렴한 가격에 본인의 차종이나 성향에 따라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뒤에는 간단하게 편집된 각 제품 리뷰 영상 등을 보실 수 있고요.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를 구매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그 이유를 간단히 알아보면 우선 첫 번째로는 블랙박스 화질의 끝판왕으로 불리우고 있는 4K UHD 초고화질 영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4K UHD 화질은 지금도 블랙박스 화질로 양호하다고 평가받고 있는 FHD 화질의 4배, HD에 비해서는 무려 8배 더 세밀하고 선명한 화질입니다. 블랙박스로 촬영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차량 번호판 식별인데요. 번호판을 비롯하여 도로 표지판, 신호등, 차선들을 훨씬 더 정확하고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해상도 높은 영상의 블랙박스를 사용하는 것이죠. 낮은 해상도에서는 판별해내기 어려웠던 안 보이던 요소들이 4K UHD 화질로는 확인이 가능해지는 셈입니다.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는 4K UHD 영상에 소니 스타비스 이미지 센서, HDR 기능과 auto night vision 탑재로 야간 영상도 굉장히 선명하고 깨끗한 영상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128기가 메모리 카드를 기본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4K 영상이라도 용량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후방 주차 시 다른 제품에서는 볼 수 없는 전체 화면 비율을 적용하였다는 점입니다. 후진 시 후진 연동이 된다는 광고 문구만 보고 룸미러 블랙박스를 구입했다가 장착을 하고 실제로 주차를 해보면 주차 라인이 있어도 가로로만 긴 화면이 나오는 데다가 사물이 실제보다 가깝게 보이고 위아래가 잘려서 보이기 때문에 후진 주차가 아주 불편하고 힘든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라이브 M7000은 후진 주차 시 화면 크기는 조금 좁아진 대신에 주차용 모니터와 같이 전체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사물이 가까이 보이는 단점을 완벽히 보완하였습니다. 또한 실내, 실외 겸용 후방 카메라와 10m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차량 길이가 긴 탑자나 화물차들도 옵션으로 케이블이나 실외용 후방 카메라를 따로 구입할 필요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특히 탑차나 화물차 같은 경우 짐칸 때문에 룸미러가 있어도 화물칸으로 뒷부분이 막혀 있어서 운전 중 차량 뒤의 상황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이드 미러에만 의지해서 아주 힘들게 운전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M7000을 장착하게 되면 뒤가 막혀 있어도 주행 중 차량 뒤의 모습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사고를 예방할 수도 있고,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녹화된 전후방 영상으로 CCBB를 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과 증거 영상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매 후기를 봐도 제품 퀄리티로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정도로 만족도가 큰 제품이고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룸미러 블랙박스들 중에서 최고의 화질과 기능을 탑재한 룸미러 블랙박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블랙박스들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있죠. 우선 첫 번째는 바로 영상 화질입니다. 블랙박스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바로 영상 화질이죠. 대부분의 룸미러 블랙박스들이 FHD 화질인데 반해서 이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는 QHD 고화질 영상을 제공합니다. QHD 화질은 HD보다 4배 더 선명한 화질로 사고가 났을 경우 주 야간 번호판 식별이나 모든 순간을 보다 더 선명한 영상으로 저장하기 때문에 사고 시 보다 정확한 사고 정황을 파악하는 데 훨씬 더 유리합니다. 두 번째, 이 후방 카메라 케이블입니다. 룸미러 블랙박스에서는 이 후방 카메라 케이블 길이가 매우 중요한데요. 보통 후방 카메라 케이블 길이가 대부분 5에서 6m 정도고요. 일반적인 룸미러 블랙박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이 룸미러 블랙박스가 필요한 분들 중에는 탑차나 택배 차량, 화물차 같은 차량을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차량들은 룸미러가 있어도 이 뒤가 막혀 있어서 운전 중에 차량 뒤의 상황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사이드 미러에만 의지해서 아주 힘들게 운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이런 차량들은 기본적으로 차량 길이가 5m가 넘기 때문에 일반적인 5에서 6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로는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차 길이가 긴 화물차에 맞는 훨씬 더 긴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필요한 거죠. 카니발, 팰리세이드, 트래버스, 스타리아, 타호, 렉스턴 칸 등등 이런 대형 SUV 차량도 5에서 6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로는 후방 카메라 장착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옵션으로 더 긴 후방 케이블을 비용을 주고 주문을 해야 하죠. 그나마 옵션으로 있으면 다행이지만 옵션으로도 팔지 않는다면 달고 싶어도 달 수가 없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에는 기본적으로 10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10m 정도면 대형 SUV는 물론 택배 차량이나 기본적인 화물차에도 모두 장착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10m 길이로도 힘든 캠핑카나 대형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15m 케이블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도 실내, 실외 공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산차는 물론 수입차나 트럭, 버스, 화물차 등등 모든 전차종에 장착이 가능합니다. 실내에는 일반 블랙박스와 같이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장착하시면 되고요. 실외 장착 시에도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별도의 브라켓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상하 반전 기능이 있기 때문에 차량 외부 장착 시 아주 편리한데요. 일반적으로 보통 차량 번호판 쪽으로 눕혀서 장착을 합니다. 하지만 차량에 따라서 눕혀서 장착하기가 힘들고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세워져서 장착을 해야 하는 차량도 있는데요. 이럴 때 상하 반전 기능이 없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방 화면이 뒤집어져서 보이겠죠. 하지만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의 경우 상하 반전 기능 탑재로 이 문제를 아주 쉽게 해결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후방 카메라 장착 시 후진등하고 연결을 해서 후진 기어를 넣으면 보시는 것처럼 주차 라인이 형성되기 때문에 차량에 주차용 후방 카메라가 없으신 분들은 주차 카메라 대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화면 위치하고 주차 라인은 운전자가 직접 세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터치로 드래그하여 화면 각도 조절이나 화면 밝기 조절, 그리고 다양한 룸미러 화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바로 이 빛반사 방지 필름입니다. 룸미러 블랙박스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잘 아실 텐데요. 썬팅을 안 한 차량이나 그리고 각도, 또한 차량 특성에 따라 빛 반사로 인해 불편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 사용자들의 이런 불편한 점을 캐치하여 왓쳐 룸미러 블랙박스는 빛반사 방지 필름도 같이 제공해주고 있죠. 이 필름은 빛반사는 물론 지문 방지도 같이 해주고 있어서 보다 깔끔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필름을 붙였을 경우 혹시나 차량이 사고가 나거나 충돌이 발생했을 때 이 룸미러가 깨지는 걸 방지해주는 보호 필름 효과도 있기 때문에 안전사고 방지에도 좋습니다. 단 이 필름을 붙이고 나면 썬팅 필름을 붙이는 것과 같은 비슷한 효과를 주기 때문에 아주 약간의 선명도 차이와 거울 모드가 안 되는 단점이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장점은 바로 눈부심 방지 기능인데요. 기존의 룸미러 블랙박스들은 뒤에 차량 헤드라이트 불빛이 후방 카메라에 그대로 촬영이 되기 때문에 야간에 아주 불편했습니다. 특히나 후방 카메라를 실외에 장착하면 더욱 눈부심이 심해지죠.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 비교 영상 보시면 확실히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실제로 운전 중에도 차이를 많이 체감하게 됩니다. 이 기능이 없는 룸미러형 블랙박스들도 있기 때문에 꼭 이 기능은 탑재가 되어 있는지 아닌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